안녕하세요. 썰렁부자티비의 썰렁아들
썰렁아빠입니다. 오늘 또, 또 우리 설 맞아가지고 수족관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집도 새롭게 이쁘게 지어주려고 했습니다. 여기 애들 보이시죠?
끼꾸 끼꾸 누리인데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이 끼꼬가 탈피를 하면서 좀 커졌죠.
근데 누리는 한 팔이 잘려버렸습니다.
야, 자, 썰렁아들 오늘 어떤 집을 만들었죠?
끼꾸. 네, 이번에는 짜자잔.
야, 썰렁아들이 블럭으로 항상 집을 만들어줍니다. 가재들이 좋아하는데 이게 어떤 버전일까요?
이번에는 약간 북극 남극 버전으로 해서 네, 이 가운데에 약간
아, 이글루 같은 거. 안에 돌멩이도 좀 치워줘야겠네. 작은 돌멩이.
오, 멋있죠?
예, 하여튼 지금부터 그럼 다시 부다다닥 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예, 여기 보이시나요? 후다닥 저희가 조립을 해가지고, 조립이 아니지, 집을 꾸며줬는데 자연 테마 플러스 이게 무슨 테마죠 이게?
남극.
남극이랍니다. 중간에 있는 이글루, 꽝.
과학기지, 과학기지.
남극 과학기지
북극 과학기지 아닌가? 북극?
그런가? 예, 여기 보시면 돌도 같이 가재들이 들어갈 수 있는 저쪽으로도 해주고,
끼꾸 선수.
예, 가재 투이 아직 민물 가재 우리 잘 살고 있죠.
맞아요.
우리가 물을 깨끗하게 갈아주고 항상. 그러니까
꼬리 사용할 줄 알지?
투이, 아, 저기 갔네요. 끼꾸는 어떤 집으로 갈지. 자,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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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십시오.
그 다음 누리는 한 팔 잘린 누리, 한 팔이가 돼버린 누리.
우리 지금 누리가 탈피하면서 저번에 팔을 잘못 뺐어, 그죠?
오야, 미안.
자, 넣어주십시오. 어, 끼꾸는 어디 자기 집 찾아 들어갔는데 사라졌어. 누리,
여신. 찐.
예, 누리도 들어갔고.
누리는 노는 중.
자, 나머지 이 녀석도 새우들이 문제입니다.
이제 새우. 제가 손으로 잘.
새우들은 아니요, 물로 그냥 부어봅시다. 저기
제가 아니에요. 똥 있어요.
좀 살살 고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잡을 수 있어요.
썰렁아들이 이제 새우 좀 부으면 되는데 똥이 있다고 살살살 골라서 오는데, 새끼도 있어요. 새우 새끼 알아요?
아, 저도 아니에요.
응? 다 보여?
오! 세 마리 잡았다. 아니, 네 마리. 한꺼번에.
얘네들은 그래도 우리 집에 와서 한 마리도 안 죽네요. 전주 번식만 하고. 물을 잘 갈아줘야 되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테마도 잘 잡아줘야 되고,
맞아요. 맞아요.
썰렁아들이 이렇게 자연 테마, 돌 테마 플러스 항상 집을 잘 지어줘가지고.
그 다음에, 오! 세 마리. 아니, 네 마리. 아주 나이스.
세 마리 탈탈. 탈탈 해주고요.
자, 새우들이 여기 또 노랭이들이 들어왔네. 좋아하네. 깨끗한 물에 새로운 집. 새, 어, 새우 새끼도 저기 들어갔네.
제가 잡았어요.
그치?
또 잡았어요, 새우새.
음.
새우가 늘어났네.
새우가 세어보니까 스물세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
응? 진짜요?
처음에 우리 아홉 마리 들고 왔는데, 응?
번식, 번식, 이게 번식이다.
썰라들이 깨끗하게 수족관 청소도 하고 새로운 테마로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마지막 레이가 어디 갔노? 수족관에 가서 인사해야 되는데.
레이 데리고 오겠습니다. 레이야, 올라와.
예, 아직 저기 가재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레이는 아직 어려요.
어, 레이가 마지막 인사해 주나요? 레이 안녕. 입고 반가 인사 한번 해봐.
<laughs> 레이.
썰라들이 레이 인사 왔습니다.
<laughs>
레이가 되게 좋아하시. 어? 저기 있다, 레이야.
아, 썰렁 한번 비켜주세요. 레이,
그럼 여기서 레이야 안녕해줘.
레이, 안녕.
구독과
레이가 어디가?
좋아요 해줘야죠.
레이야, 구독과 좋아요.
네.